서울 도심에 치타가 나타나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도심의 사건 사고 소식을 시원혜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여기는 한남 나들목입니다. 현재 치타가 출몰했다는 첩보를 받아 이곳으로 이동했습니다. 현재 치타를 몰래 따라가 동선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타는 신나면 상당히 춤을 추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치타는 이곳이 처음이 아닌 걸로 보입니다. 혼자 춤을 추는 듯 매우 들뜬 모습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떡해.
현재 상태는 어떠신가요?
아, 더 오늘 치타, 치타가 되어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동차, 버스가 지나가고 있으니까. 버스 안녕. 위에서 만나.
주변의 시민들이 모두 치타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버스가 무서운 것으로 보이는 치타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마치 버스를 뒤쫓아 사냥을 하러 나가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 잠시 남산 풍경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남산 오르는 거 피알 찍기 바랍니다. 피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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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알 찍기 바랍니다. 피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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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알 찍기 바랍니다. 카메라맨 힘내십시오. 잡히면 치타가 가만히 두겠습니까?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여러분, 취재 도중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치타가 아닌 표범무늬라는 것입니다. 치타는 추격을 좋아하며 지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달리기 시작해서 이 초 후에는 시속 칠십이 킬로미터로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최고 속력은 무려 백팔 킬로미터 매 시간입니다. 또한 백 미터에 약 삼 초 정도 걸리는 엄청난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 달리지 못하는 이유는 체온이 급속하게 올라가서 생명에 지장이 오기 때문입니다. 오래 빠르게 달리지 못하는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 엔진이 문제군요. 역시 엔진이.
표범과의 차이점은 치타는 성질이 온순하고 공격적이지 않으며 길들이기 쉽지만
표범은 성질이 호랑이보다도 사납고 호랑이보다도 공격적이며 기를 수 있는 동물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 표범은 자기가 치타인 줄 아나 봅니다. 표범은 성질이 호랑이보다도 사납고 공격, 공격, 공, 공격적이며 기를 수 있는 동물이 아닙니다. 역시 치타는 단거리 선수인가 봅니다. 벌써 카메라맨에게 따라잡혀 버렸습니다. 역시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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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타는
단거리 선수인가 봅니다.
풍경을 감상하려 했으나 카메라맨의 호흡이 거칠어 집중하기 힘들군요. 다시 모습을 보일 거라 기대했지만 치타는 남산 꼭대기까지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남산 버스 정류장의 모습입니다. 날씨가 좋아 많은 시민들이 나들이를 나온 모습입니다. 치타가 조금 지쳐 보입니다. 시민들은 신기한 듯 구경하지만 경계를 늦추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카메라맨이 치타 생포를 위해 잠시 친해지기로 했습니다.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군요. 남산 구경까지 하는 치타. 시민들에게 아직은 피해가 없는 듯합니다.
오늘 과연 피알일까?
피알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해야겠습니다.
어? 북악 가는 길이에요. 이사 북악 처음 가지? 그리고 내가 엄청 눈에 잘 띄어서 절대 안 다칠 것 같다. 저 멀리서 잘 보인다.
멀리서도 잘 보이는 치타, 축하해요. 의도대로 성공했어요. 다행히 차에 치이지도 않고 마취총에 맞지도 않았어요. 치타는 여기서 북악으로 보내고 이만 취재를 마칩니다. 치타의 전언에 따르면 북악도 잘 다녀왔다고 합니다. 혹시 치타를 만나신다면 마취총 쏘지 마시고 손 한번 흔들며 인사해주세요. 해치지 않습니다. 치타 안녕. 잘 먹고 잘 살아. 또 만나자. 구독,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 오늘 치타 옷 입고 진짜 남산 북악 다 돌았네. 잘 먹겠습니다.